안녕하세요 여러분, 빙빙이에요. 제가 오늘 뭘 하고 왔냐면 짠! <laughs> 오랜만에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어떤 브랜드에서 뭘 얼마나 샀는지 같이 한번 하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시작! 뭐부터 볼까요? 먼저 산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제일 처음 들렸던 곳은 바로 아리따움입니다. 먼저 요 마스크팩 <laughs> 엄청 사왔죠? 저는 이거 히알루론산이랑 쑥도 버전이 두 개 있더라고요. 오리지널이랑 다른 거는 그냥 새로 나온 건가? 무튼 오리지널이랑 그냥 쑥이랑 히알루론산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5개씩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좋다고 말만 들어봤는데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특히 이 쑥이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옛날부터 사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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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잊고 있었거든요. 이번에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마침 이것들도 세일을 하고 있길래 세 가지 종류를 사봤어요. 히알루론산은 그냥 수분감을 채워주는 거고 쑥은 진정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오리지널이랑 뭐가 다르지? 오리지널은 ultra light water 타입이고 그냥 거는 그냥 워터 타입이래요. 마침 여드름이 뽕뽕뽕뽕 올라와가지고 딱 얘가 어떤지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산 거는 아리따움 풀커버 크림 컨실러 요거를 샀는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써본 적이 있어요. 근데 좀 오래되고 유통기한도 지나고 마침 대구에 놔두고 와가지고 얘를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얘도 지금 50% 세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걸 뭐라고 하나요? 크림? 크림 타입? 이렇게 단지형으로 돼 있는 얘들이 커버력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대부분. 그래서 저는 요즘 웬만하면 가려지지 않는 애들 있잖아요. 점이나 좀 짙은 트러블? 자국? 그런 것들을 좀 가려주고 싶어가지고 얘를 다시 한번 재구매했습니다. 재구매할 만큼 괜찮았던 제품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딱히 트러블도 유발시키지 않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괜찮았지 너? 그 다음엔 다이소를 갔어요. 근데 다이소에서는 딱히 살 게 없어가지고 그냥 요거 얘 뭐더라? 쌍꺼풀 테이프 누드 쌍꺼풀 테이프 슬림 타입 요거를 하나 샀습니다. 제가 쌍꺼풀이 있지만 양쪽이 짝짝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교정용으로 붙이기도 하고 뭐 늦잠 자거나 좀 몸이 피곤한 날은 이렇게 저도 쌍꺼풀이 갑자기 막 없어지거든요. 가끔? 그래가지고 그럴 때 저도 쌍꺼풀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집에서 평소에 지금까지 쓰고 있던 거는 토니모리 양면 테이프였어요. 근데 그게 양면으로 돼 있으니까 좀 뗄 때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마침 찾아보니까 다이소에 요 누드 쌍꺼풀 테이프 단면 요게 괜찮다고 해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사봤습니다. 제가 오늘 코엑스를 갔거든요. 그래서 코엑스 안에서만 돌아다니면서 쇼핑을 했는데 코엑스는 가도 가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너무 길을 <laughs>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놔가지고 그 인포메이션 그 길 찾는 그거 있잖아요. 화면? 그거 없으면 진짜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계속 그거 눌러가지고 찾아다녔어요. 아무튼 다음 브랜드는 넌가? 스킨푸드! 스킨푸드를 또 다녀왔습니다. 스킨푸드도 몇 개 안 샀어요. <laughs> 오늘 몇 개 안 샀어요. 집에서 살 것들 그냥 적어가가지고 제가 또 오래 돌아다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또 체력이 좀 안 받쳐줘가지고 쇼핑하는 걸 되게 힘들어하거든요. <laughs> 이거는 근데 스킨푸드 세일할 때마다 사는 거라서 요 밀크 리무버, 립앤아이 리무버, 메이크업 리무버 요거 제가 사용하고 있는 메이크업 리무버 중에서는 그냥 얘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최근에 구독자분이 투쿨포스쿨 메이크업 리무버 추천을 해주셨는데 방금 생각났어요. 잊고 있다가. 그것도 나중에 한번 사서 써볼게요. 그리고 이거 샀어요. 스킨푸드 생과일 착즙 블러셔 4호를 사봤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보라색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거 옷도 제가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인데 이제 날씨가 더워져서 좀 있으면 이제 반팔 입어야 돼서 못 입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계속 이 옷을 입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4호 베리비트 주스 약간 보라색 느낌? 라벤더 컬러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얘도 한번 발라볼까 봐요. 그쵸? 발라봐야겠죠? 메이크업 제품은? 요런 컬러예요. 이렇게 점을 콩콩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웨지 퍼프로 펴발라줄게요.
발색이 막 그렇게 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지속력이라든지 그런 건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난무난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만족합니다. 마지막은 네이처 리퍼블릭입니다. 먼저 브로우 펜슬, 극세사 브로우 펜슬을 샀습니다. 제가 얇은 거를 좋아하잖아요. 아이라이너도 그렇고 브로우도 그렇고 얇은 거를 좋아하는데 이제 또 염색을 해가지고 모발이 얇아지다 보니 모발이 얇아졌대. <laughs> 모발 색깔이 옅어지다 보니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대부분 짙은 브라운 아니면 거의 블랙? 애쉬? 그런 거여서 좀 밝은 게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얇은 극세사 아이브로우 제일 밝은 컬러일 거예요, 이게. 네, 피넛 브라운 컬러를 사왔어요. 이게 대부분 이 얇은 애들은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았던 것 같아요. 헐, 이게 난가? 아니지? 더 올라올 수 있지? 이 정도가 끝이에요. 이 정도 길이. 제가 산 제일 밝은 피넛 브라운은 요런 컬러예요. 그 다음에는 바이플라워 블러셔 새로운 컬러를 샀습니다. 제가 이게 두 개인가? 집에 있거든요. 자몽 솜사탕이랑 로즈 캔디인가? 캔디 로즈인가? 그 펄떼기 막 있는 그런 컬러가 있는데 이번에는 쉐딩 컬러로 바닐라 라떼를 사봤어요. 데일리로 이거는 섀도우로도 사용해도 괜찮고 딱 노즈 쉐딩하기 좋은? 턱 쉐딩하기에는 좀 연한 것 같아요. 컬러는 이런 컬러예요. 네이처에서 립 제품도 하나 샀는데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다른 컬러예요. 트리플 무스 틴트. 저는 4호인가 5호인가? 브릭 레드 무스인가? 그거 있거든요. 한창 SNS에서 핫했던 컬러를 샀는데 요거는 좀 더 맑은 레드예요. 그냥 1번 레드 무스. 맑은 레드가 요즘에는 좀 땡겨가지고 제가 오늘 올리브영에서 클리오 매드 매트 립스틱인가? 그것도 세일하길래 그거 사려고 올리브영에 갔는데 제가 3호를 사고 싶었거든요. 그것도 약간 레드인데 3호를 사고 싶었는데 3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 사고 나왔는데 립스틱을 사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못 사니까 이게 또 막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이처 리퍼블릭에 가가지고 이것도 테스트해보니까 컬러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얘를 샀어요. 요런 느낌? 보송하고 지속력도 괜찮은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나면 각질이 좀 올라오는 것 같긴 해요. 요런 느낌?
예쁘죠? 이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방금 테스트하고 클렌징 티슈로 닦았더니 금방 이렇게 착색이 됐어요. 근데 살짝 핑크? 핑크가 착색이 되네요. 근데 저는 이런 착색 느낌 핑크로 되든 오렌지가 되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가지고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이렇게 하면 오늘 제가 오랜만에 털어본 로드샵 제품들 소개를 다 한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우리 빙구들 안녕!